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수고한 사람의 힘이시며 지친 사람의 쉼이신 그리스도여, 우리가 고된 일로 힘들고 지칠 때 성령의 힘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우리가 당신의 나라를 섬기도록 새로운 힘을 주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기를 되찾는 몸과 마음으로 당신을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함께 하나이신 위로자 성령이시여, 우리의 마음으로 들어오소서. 우리를 위해 중보해 주셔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한 점의 부끄럼 없이 아버지를 찾게 하소서. 아무 불안이나 걱정 없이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여 우리의 소원을 당신께 말하게 하소서.
화려한 불빛들 무엇을 위한 기쁨인지 저 멀리 울리는 캐롤 소리 닿지 않는 이곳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지친 마음 갇힌 영혼 깊은 한숨 안으시며 거룩한 이 밤에 주 우리에게 오셨네. 우리의 친구 되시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네.
나의 친구 되시려, 우리 친구 되시려 오셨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밤새 평안하셨는지요? 주님의 위로와 사랑과 돌봄이 가득한 겨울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는 복음서 안에서 너무너무 유명한 한 사건, 예수님께서 여리고에서 세리장 삭개오를 만난 사건에 대한 복음을 묵상합니다. 이 복음은 다양한 각도에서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특별히 구원의 이해를 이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우선 세리장 삭개오는 요즘으로 치면 어떤 사람일까요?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인신매매, 조직폭력배, 장기 밀매자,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요즘으로 치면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예, 사회, 우리가 흔히 사회 악 그런가요? 아주 그런 그 당시에 세리장은 아주 미움받았던 죄인 취급받았던 그 사회에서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자기 민족의 그 고혈을 빨아먹는 자로 여겨졌던 이들 있죠. 세금은 자기들이 걷어서 로마로 주거나 이 헤롯 왕가에게 바치는 두 형태의 세금을 이들이 취급했습니다. 지금처럼 어떤 정해진 세금을 냈던 게 아니라 마치 이 지역의 내가 세금 얼마 걷어서 바치겠습니다 하면 많이 바칠 수 있는 사람이 세리와 세리장이 됐던 시절이니 끔찍하지요. 그 삭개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뭐 좋은 삭개오가 아니라 아주 나쁜 사람, 정말 손가락질하고 미움받아 마땅한 사람. 그런데 이 복음은 미움받아 마땅하고 손가락질받아 마땅하고 너무너무 그 시대의 기준으로 보면 형편없었던 죄인이라 칭해졌던 그 한 사람이 복음의 한 중심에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사건, 그리고 이 구원의 사건은 이 삭개오를 변화시킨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펼쳐지는 복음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까지 구원하셨습니다 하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는 세상 모든 사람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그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찬양에서처럼 모든 이들이 구원의 범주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 있는 살아가는 사람들임을 먼저 우리가 감사해야 합니다. 저 사람은 나쁜 사람, 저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 경계선 밖으로 밀어낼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는 천하의 못된 삭개오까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선포하시는 사건이기에 우리 인간의 편에서는 우리가 기준을 잡지 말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고 구원받아야 할 사랑받는 자임을 전제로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삭개오 사건 안에서 우리가 구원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고 싶은데요. 구원의 정점은 십자가이지요. 제 신앙 고백에서 그렇습니다. 이 삭개오를 만난 후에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를 지시는데, 이 십자가를 그래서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찬양을 많이 하고 늘 기억하는데요. 십자가는 구체적으로 스스로 대속물이 되셔서 제물이 되셔서 제대 위에 오르셨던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제 제물, 대속물 이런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구약을 이해할 필요가 있지요.
구약에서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 욤키퍼라고 하는 대속죄일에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시은좌 위에 보혈을 뿌리고 그리고 아사셀 하는 염소의 안수를 하여 그 염소를 광야로 내보는 대속죄일이 가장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한 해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그런 예전이었지요. 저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저희를 대속하셨습니다. 그 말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한꺼번에 단 한 번에 모두 속죄하셨습니다. 스스로 속죄의 제물이 되셔서 속죄의 제사 위에서 대속의 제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하는 고백이 이 십자가의 고백이지요. 그러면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오늘 삭개오 사건에서도 보여주는데, 첫 번째, 하나님과 인간의 화해입니다. 저희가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흔히 죄가 갈라놓았다. 죄는 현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소외, 다른 이들로부터 소외, 창조세계로부터 소외, 자신의 참 모습으로부터 소외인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시고 우리의 본 모습으로 재창조해 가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을 회복시켜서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가시는 창조의 사건입니다. 화해와 재창조의 사건이 이 십자가 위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지요. 삭개오는 이제 과거의 삭개오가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이 선포되고 그는 큰 결단을 합니다. 자신에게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 재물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다른 이들에게 나누겠다고 선언함으로써 구원 전과 구원 이후에 변화된 삶의 모습을 삭개오가 보여주고 있지요. 삭개오까지 구원하신 하나님, 삭개오의 변화된 모습은 오늘 또 우리를 초대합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으로 구원받은 사람들, 과거에 그리스도로 구원받았다 할 때 그것을 우리가 의화 그러고, 지금 일상에서 구원을 이루어갈 때는 성화, sanctification입니다. 마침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사귐이 완성될 때 영화, glorification, 이렇게 흔히 구원을 설명하지요. 구원의 여정을 이렇게 크게 3단계로 설명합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다 여겨진 의화의 여정에 들어와 있고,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하고, 마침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영화의 여정에 이를 겁니다.
삭개오의 모습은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은 여러분이 어떻게 변해가고 어떻게 성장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선생님과 같습니다. 다시 한번 삭개오 복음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의 구원의 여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성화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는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땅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다는 말씀에 위로와 확신을 갖습니다. 삭개오 같은 저희 죄인들을 찾아오셔서 친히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저희를 아들 삼아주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주신 그 은혜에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삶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삭개오처럼 자신의 변화에 결단이 있는 귀한 하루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십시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